안녕하세요. 남서울대학교 아동복지학과 도미향 교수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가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모습만 보여주고 싶은 것이 바로 부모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감정이 앞서서 서로 다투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언성이 높아져서 심하면 서로 때리고 던지는 모습까지 고스란히 아이에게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보여서는 안 되는 행동들을 하고 후회하기도 하죠. 몇 번 싸우는 걸 몰래 지켜본 아이는 엄마 이혼할 거야? 라고 묻기도 합니다. 아이에게 큰 상처를 주었다는 죄책감에 고쳐보려고 노력하는데 쉽지는 않고, 그래서 오늘은 현명한 부모 싸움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의 싸움에 노출된 아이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엄마 아빠는 왜 싸우는 걸까? 유아들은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자꾸 잘못했어요. 동생을 괴롭히고 밥도 잘 안 먹고 맨날 뭐만 사달라고 해서 내가 엄마를 힘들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싸우고 이혼하나 봐요. 아이들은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 스위스 심리학자인 피아제는 어린 아이는 어른과 달리 자기 중심으로 사물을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유아는 발달 특성상 모든 세상이 자신을 중심으로 돌아간다는 자기중심적인 사고가 지배적이기 때문에 부모의 싸움에 대해서도 자신의 잘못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시기의 유아들은 혼란스러워하며 자신이 유기되거나 다른 곳으로 보내질 것에 대한 두려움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부모의 싸움을 자주 지켜본 유아들은 두려움과 불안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부모 싸움 안 하는 게 정답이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 게 사실 인생이죠. 그렇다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부모의 싸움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모의 싸움에 자주 노출되는 아이들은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라는 불안감과 두려움에 정서적으로 부정적 영향을 많이 받게 됩니다. 특히 아이가 학령 전기라면, 영유아기라면 부모의 싸움을 자신의 잘못으로 생각하고 자신이 다른 곳으로 보내질 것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무력감도 느끼게 되죠.
그리고 부부 사이에 비난하는 언어, 폭력, 분노 등의 갈등을 장기간 아이들이 보게 되면 평생 뇌리에 박혀서 기억하고 아파하는 기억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자, 그럼 현명한 부모들의 싸움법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아이가 보는 곳에서 싸우지 않기. 부부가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최고의 자녀 교육이지만 부부싸움은 일상에서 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죠. 현명하게 부부가 잘 싸우는 법은 아이 앞에서 부부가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것입니다. 부득이하게 부부가 다툼을 가져야 된다면 가능한 한 목소리를 낮추고 잠깐 집 밖으로 나와서 아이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 장소를 바꾸어서 이야기하는 것도 좋습니다. 바깥에 나가서 카페에 가서 이야기한다든지 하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들도 좀 중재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상대 배우자 비난하지 않기입니다. 나중에 커서 절대 엄마처럼 되지 마라. 아빠 같은 사람 만나지 마라. 와 같은 상대 배우자를 비난하는 것은 정말 아이 입장에서는 누구의 말을 믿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요. 아이에게 굉장히 안 좋은 인상을 심어주게 되고 심지어는 아이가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되고 또 성인이 되어서는 다른 어떤 이성 존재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생각을 가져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생활하다 보면 이렇게 가족 친치들이 같이 모였을 때도 자꾸만 남편을 막 흉보고 욕하고 뭐 그런 경우들 많아요. 또 아내를 못마땅하게 생각하고 그러면 자녀들은 이렇게 말은 아무 표현은 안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으로 갈등이 생기죠. 네, 그래서 정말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세 번째, 부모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아이의 감정을 이야기하게 한 후 공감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먼저 아이의 두려운 마음을 알아주셔야 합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아이들이 정말 막막하고 얼마나 두려웠을지 얼마나 불안했을지 아이가 안심할 수 있도록 부모가 먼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이의 두려웠던 감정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고 그 감정을 공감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난번에 엄마랑 아빠랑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미안해. 엄마 아빠가 이런 이런 일로 의견 차이가 있어서 그런 거야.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잘 해결하려고 그랬던 건데 많이 무섭고 불안했지, 그지? 더 부드럽게 이야기하지 못했어. 미안해.
그때 너는 어떤 느낌이 있었는지 엄마한테 말해줄 수 있겠니? 엄마 아빠가 네 마음을 잘 몰라줘서 정말 미안해. 서로 잘 이야기했어. 다시 좋아질 수 있도록 노력할게. 이렇게 표현해 보시는 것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현명한 부모 싸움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이가 보는 곳에서 싸우지 않기, 아이 앞에서 상대 배우자 비난하지 않기, 부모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아이의 감정을 공감해주기입니다. 부부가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최고의 자녀 교육이지만 부부싸움은 일상에서 늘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죠. 아이의 긍정 정서를 지키면서 현명하게 싸우기 위해서는 되도록 아이가 보는 곳에서 싸우지 마시고 아이 앞에서 상대 배우자를 비난하는 것 멈춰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부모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불안한 아이의 마음을 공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마음키움 코치 도미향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